첫 번째, 안전시설 설치 및 관리에서 추락 떨어짐 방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부분은 필기에서는 출제율이 낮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작업형에서 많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발생 원인에 대해서는 체크해 줘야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아파트같이 높은 곳에서 떨어져서 사망사고가 발생하는 걸 생각할 수 있지만 일반적인 현장에서는 대략적으로 2m 내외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2m에서도 추락을 해서 떨어짐 사고로 인해서 사망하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발생 원인을 꼼꼼히 살펴보고 안전 대책을 세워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발생 원인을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안전 통로를 확보하지 못해서입니다. 자, 그래서 통로가 지저분하거나 그럴 수가 있다는 것이겠고, 그 다음에 작업 발판을 항상 설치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 발판을 설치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그냥 나무 판자나 그냥 편하게 점프해서 넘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반드시 작업 발판을 설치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떨어진다는 것은 주변에 보호해줄 수 없는 부분이 많은 것이기 때문에 안전 난간을 반드시 설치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추락 방호망을 반드시 설치해줘야 되겠죠. 자, 왜냐하면 이 방호망이 없을 경우에는 떨어졌을 때 받쳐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측을 보게 되면 이러한 형식으로 추락 방호망을 설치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개인 보호구 착용을 반드시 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작업장을 정리정돈을 반드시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발생 원인을 해결하는 방법이 되겠고, 이렇게 미확보, 미설치에 대한 것들은 발생의 원인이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은 추락 및 떨어짐 방호 및 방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일반적으로 떨어짐의 방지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근로자가 추락하거나 넘어질 위험이 있는 장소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비계를 조립하는 등의 방법으로 먼저 작업 발판을 설치해 줘야 됩니다. 하지만 현장 상황에 따라서 작업 발판을 설치할 수 없을 경우에는 추락 방호망을 설치해서 떨어졌을 때 보다 충격을 완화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되겠고, 하지만 추락 방호망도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서 떨어지더라도 안전대에 걸려서 추락하는 것을 막아줘야 되겠죠. 자, 지금 보게 되면 추락 떨어짐을 보게 되면 요즘에는 이제 한글을 쓰기 위해서 떨어짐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법령에는 아직도 추락이란 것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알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아래쪽 보도록 하면 개구부에서는 어떻게 방어 조치를 취해야 되냐면, 개구부는 뚫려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마찬가지로 이 뚫린 곳에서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추락할 수 있는 위험이 발생될 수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안전난간이나 울타리, 수직형 방호막 또는 덮개 등을 설치해줘야 되겠고, 너무 어두운 경우에는 개구부를 알아볼 수 있게끔 표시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뭐 형광물질을 사용한다거나 조금 더 밝은 물질을 사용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난간 등을 설치하는 것이 어려울 경우에는 임시로 난간 등을 해체해야 되는 경우에 추락 방호망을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추락 방호망을 설치하기 곤란한 경우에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줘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하기 위한 안전대 부착 설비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일반적으로 높이 2m 이상인 장소에서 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근로자에게 안전대를 착용시켜줘야 되겠고, 왜냐하면 사람이 생각했을 때 2m, 3m 정도 높이는 우리가 충분히 안전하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대를 설치하지 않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안전모도 착용하지 않고 작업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2m가 준수가 되는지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되겠고, 그때 안전대 부착 설비 또한 견고하게 설치하고 처짐 방지를 해줘야 되겠다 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지붕 위에서의 위험 방지가 되겠습니다. 지붕 위는 정말 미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장자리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슬레이트 등 강도가 약한 재료로 덮은 지붕에는 폭 30cm 이상의 발판을 설치해줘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지붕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너무 약할 경우에 뚫릴 위험이 있으므로 이렇게 추가적인 발판을 설치해줘야 된다라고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체크해주면 되고, 항상 높이는 2m를 기준으로 생각해줘야 된다라는 것이 포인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나머지 부분은 가볍게 체크해주면 되겠고, 다음 보도록 하면 추락방지용 방어 설비 중 작업 발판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발판이 무엇이냐면 사업주는 비계의 구조 및 재료에 따라서 작업 발판의 최대 적재하중을 정하고 이를 초과하여 실어서는 안 된다. 자, 그럼 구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발판의 구조를 체크해 볼 부분이 첫 번째, 작업 발판을 할 때는 하중을 견딜 수 있도록 당연히 견고한 것을 해줘야 되겠고, 작업 발판의 폭은 몇 센치 이상? 40cm 이상으로 해줘야 되겠고, 발판 재료 간의 틈은 몇 센치 이하? 3cm 이하로 할 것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박 및 보트 건조 작업을 했을 경우에 작업 발판의 폭을 몇으로 하냐면 30cm 이상으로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걸친 비계의 경우 강강기등 때문에 발판 재료의 간의 틈을 3cm 이하로 유지하기 곤란할 경우에는 5cm 이하로 할 수 있다 정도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체크하는데, 그 중에서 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면 작업의 성질상 안전난간을 설치하기 곤란할 경우에는 뭐 한다? 임시로 안전난간을 해체할 때에 추락방호망을 설치하거나 근로자로 하여금 안전대를 사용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옳은 방법이 되겠다라는 부분도 같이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안전난간의 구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그림을 생각하면서 보주면 되는데, 자, 지금 보게 되면 상부 난간대, 중간 난간대, 발끝막이판, 난간기둥으로 구성되어 있다. 자, 만약에 이게 실기시험에서 출제가 됐다 하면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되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가로 넣기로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 무엇이 들어가는지 정도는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발끝막이판은 바닥면 등으로부터 10cm 이상 높이를 유지해준다.
자, 그 다음에 상부 난간대와 중간 난간대는 바닥면 등과 평행을 유지해줘야 되고, 난간대는 지름 2.7cm 이상, 그 다음에 100kg 이상의 하중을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100kg 이상이 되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남자 성인 몸무게는 보통 70에서 80kg 정도 되지만 장구류를 착용하고 하면 거의 100kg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재를 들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100kg 이상을 견뎌줘야 된다라고 체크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추락 방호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락 방호망은 뭐다? 이게 작업자들이 추락을 했을 때 바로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충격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추락 방호망이 된다 라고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수치에 대한 부분이 많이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수직거리는 10m를 초과하지 아니해야 되고, 망의 처짐은 짧은 변 길이의 12% 이상 되도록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추락 방호망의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3m 이상이 되어야 되겠고, 그물코가 20mm 이하인 추락 방호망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한 것으로 본다 라고 체크를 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 지지점의 강도 구하는 공식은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체크해 주도록 하고, 아래쪽에 있는 방망의 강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신품이냐 폐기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고, 단위코가 10이냐 5냐로 또 바뀌게 됩니다. 그 다음은 매듭이 없는 것과 매듭이 있는 녀석으로 구분이 되는데, 먼저 신품에 대해서 매듭이 없는 그물코 10cm 단위일 때는 방망의 종류는 240kg까지, 그 다음에 매듭 방망인 경우에는 200, 그 다음에 5cm일 때는 110, 그 다음 폐기일 경우에는 매듭 없는 것은 150, 매듭 있는 것은 135와 60이 된다 라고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방망의 허용 낙하 높이에 대한 문제는 출제율이 매우 낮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만 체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한번 하첨자로 바꿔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빠르게 체크해 주면 되겠고, 자, 다음은 붕괴 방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석 및 토사 붕괴 위험성을 보도록 하면 사면에 붕괴 형태가 있는데 이런 것이 있구나 체크해 주도록 하고, 아래쪽에 있는 토석 및 토사 붕괴 원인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런 토석이나 토사 붕괴의 원인은 명확하게 밝혀지는 것은 아직 정확히 없습니다. 하지만 굳이 구분을 한다면 외적 원인과 내적 원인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외적 원인으로서는 흙 속의 전단 응력이 증대되었을 경우, 내적 원인일 경우에는 흙의 전단 강도가 감소되었을 경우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적 원인을 좀 포인트로 보도록 하면 흙의 전단 강도가 감소되는 영향을 보게 되면 토석의 강도가 저하되거나 성토 사면의 토질 혹은 절토 사면의 토질 혹은 암면일 경우에 이렇게 흙의 전단 강도가 감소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내적과 외적을 비교해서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쭉 넘어가서 자, 마찬가지로 낙하 비례 방지, 낙하는 떨어짐, 그 다음에 비례는 날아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필기에서보다는 실기에서 보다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 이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안 하는 것이 바로 적재 및 정리정돈이 불량한 상태. 자, 이렇게 정리하면서 일을 해야지 효율도 조금 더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널브러뜨리고 작업을 했을 경우에 그 물건으로 인해서 다리가 걸려 넘어지면서 못이 박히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심하면 사망사고까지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동 경로에는 정리정돈을 반드시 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작업자 실수, 그 다음에 높은 곳에서 투하 설비를 사용하지 않았거나, 그 다음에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하지 않았거나 상태가 불량한 경우, 그 다음에 자재를 인양했을 경우에는 줄거리 작업의 불량 형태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자재가 무거웠을 경우에는 크레인을 활용해서 자재를 올려주게 되는데, 이때는 반드시 흔들리지 않게끔 두 줄 거리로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훅 해지 장치가 반드시 걸려 있는지 확인을 해주며, 그 다음에 물건이 많이 무겁거나 흔들릴 경우에는 반드시 보조 로프를 사용해서 흔들리지 않게끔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포인트를 잡아주면 되겠고, 반드시 위험 장소에서는 감시인을 배치해줘서 추가적인 출입이 일어나지 않게끔 막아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자, 그에 대한 예방대책을 보게 되면 낙하물 방지망을 설치하거나 수직 보호막을 설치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낙하가 위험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출입 금지 구역으로 설정을 해서 해당 부분에 감시인을 두어 출입을 금지하도록 하고, 자, 보호 착용은 모든 공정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착용해 줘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 낙하물 방지망 또는 방호 선반은 설치 시 준수사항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높이 10m 이내마다 설치해 줘야 되고, 내민 길이는 벽면으로부터 2m 이상으로 할 것. 자, 내민 길이는 그림을 좀 통해서 보도록 하면 이런 식으로 내밀어져 있는 길이다 라고 파악해주면 되겠고, 수평면과의 각도는 20에서 30도 이하를 유지시킬 것. 자, 그래서 그림에도 이렇게 적혀 있는 부분이 있죠. 그 다음에 높이 10m 이내마다 설치하는 이유는 무엇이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사람까지 충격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게끔 10m 이내로 설치를 해줘야 된다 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 건설 공구 및 장비 종류 및 안전수칙에 대해서 보도록 하면 해당 부분은 이런 것이 있구나 정도 가볍게 체크하면서 넘어가주면 되겠고, 포인트가 되는 것은 건설 장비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건설 장비 중에서도 굴착 장비에 대해서 중요하기 때문에 쇼벨계 굴착 기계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워 쇼벨은 우측 그림과 같고 어떤 내용으로 작용을 할 수 있냐면, 지면보다 높은 곳에 땅을 파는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 파워 쇼벨이고, 굳은 지반의 굴착에 사용되는 것이 바로 파워 쇼벨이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드래그 shovel. 자, backhoe는 그림과 같이 지면보다 아래쪽에 있는 녀석을 파는 녀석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면보다 낮은 곳 굴착에 적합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최대한 6m 정도가 된다라는 걸 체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dragline은 무엇이냐면 dragline은 작업 범위가 광범위하고 수중을 굴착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게 되면 앞쪽이 좀 넓은 것을 파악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연약한 지반을 굴착할 때 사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clamshell은 무엇이냐면 인형 뽑기 집게처럼 생겼죠. 자, 그러면 어떠한 것을 담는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연약하거나 수중 굴착, 자갈 같은 거를 싣는데 적합한 녀석이 된다라고 파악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는 출제율이 매우 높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그냥 가볍게 읽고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 오늘 배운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